고난이 와도 예수 믿기 전에 엄청난 고난을 받았거든요.
아,
이 예수 믿고 난 후에 받는 것보다 예수 믿기 전에 받는 고난이 엄청났거든.
아,
어,
그러니까 예수 믿고 난 뒤에 고난은 아무것도 또 아니요.
아, 주여.
예. 정말 아주 예수 믿을래 안 믿을래? 네가 믿는다 그러면 내가 칼로가 찔린다.
어머나,
어,
들고 타고 앉아갖고 딱 여기에다 칼을 대놓고
어머나,
아유, 주여.
그냥 아주 그냥 피가 꼭 찔렸으니까 아프기도 한데 피가 줄줄줄줄줄
어머나.
아,
나는데도 그냥 아주 그러니까 피를 이렇게 아주 칼 끝에 보여줍니다.
아이고야.
음,
어머나,
피 묻었다고. 나는 누워있으니까 모르고 아프긴 하지요.
어머나.
음,
그렇게까지 고난을 받았어요.
아유,
주여.
또 글 타고 앉아가 치약을 타가지고 물에다 타가 옆에 갖다 놓고
세상에. 어머나,
음,
왜 이 양반 부끄러운 간증 안 하려고 하는데 <laughs> 그냥 들고 타고 앉아가지고 손을 딱 잡고는 입에 퍼먹인다.
아버지. <laughs>
어머나,
죽으라고.
어, 주여.
예수 믿으면 죽어.
아, 주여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
우리는 예수 믿는 가정이 아니다.
음,
예수 믿어가지고 가정 망한다.
세상에.
이러면서 그냥 치약을 타가지고 막 퍼먹입니다.
아, 주여.
하고 그냥 숟가락 이런 데로 막 지 문제니까 이게 아프니까 자동으로 또 벌리죠. 야, 그런 고난 속에서 살아남았어요.
아버지.